안녕하세요. 이보연입니다. 오늘은 훈육 상황에서 발생하는 그런 돌발 상황, 문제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그리고 왜 그런 행동들이 일어나는지, 어, 그런 행동을 하는 아이들의 심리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려 합니다. 부모님들이 이제 훈육을 하다 보면은 가끔 당황스러울 때가 있는데요. 부모님이 진지하게 훈육을 시작을 했는데 아이가 막 울면서 눈물 콧물을 쏟으면서 안아줘, 안아줘 그러면서 엄마에게 막 이제 매달리는 이제 그런 행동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은 어, 지금 난 진지한 훈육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울면서 매달리게 되면 이 훈육이 중단될 수밖에는 없고, 어, 그러면 이런 훈육이 중단되는 거는 바람직하지 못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훈육을 중단시키려는 그런 아이의 시도를 좀 내가 좀 막아야 하는 것은 아닌가. 그리고 아이도 지금 엄마가 아빠가 조금 기분이 좋지 않고 화가 났고 자기를 야단치는 거를 알고 있을 텐데 저렇게 울고 불고 막 매달리려고 한다라는 거는 좀 엄마 아빠 어떤 부모의 어떤 권위를 무시하기 때문에 저런 행동을 하는 거는 아닌가? 혹은 저렇게 행동함으로써 어떤 훈육을 중단시키고 자기가 이제 훈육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런 고단수의 전략은 아닌가? 이제 이런 의심이 이제 들기도 한다라고 호소하시는 부모님들이 꽤 많으세요. 어, 그럼 도대체 아이들은 왜 이 훈육 중에 눈치도 없이, 사실 부모님이 바라는 거는 훈육 중에 그냥 이렇게 눈 살짝 내리깔고 사십오 도로 내리깔고 음, 잘못했어요, 다음에는 안 그럴게요 이렇게 해주면 사실 부모님 그래 다음에는 하지마 이러면서 끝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쟤는 또 왜 저렇게 더 나를 열받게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거지? 뭐 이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왜 아이들이 그런 행동을 하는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그에 대한 음, 아이들의 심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이들은 왜 훈육 중에 울면서 어, 엄마한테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것인가? 사실 이런 행동은 학령기 이후에는 거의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아기에 특히 많이 나타나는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유아들이 이렇게 울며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그런 행동을 이제 더 많이 한다라는 건데, 그건 이제 유아의 발달 수준과 관련이 있어요. 유아는 아직은 여러 가지 면에서 매우 미숙한 발달 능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삶의 많은 부분들을 성인에게, 부모에게 의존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음, 이 유아기 아이들은 자율성을 강력히 추구하긴 하지만 어떤 문제 상황이 닥친다거나 할 경우에는 이제 의존 대상인 이제 부모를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유아들은 이러한 의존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유아기의 가장 큰 불안은 유기불안입니다. 그러니까 유기불안, 그러니까 버려지는 것, 버려지는 것에 대한 불안이 유아기에는 가장 강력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에게 버리겠다라는 식이에요. 어, 너 혼자 살아. 너 두고 갈 거야. 그러면 아이들이 막 난리를, 난리가 나잖아요. 막 매달리면서. 이건 이제 유기에 대한 불안 때문이거든요. 이 훈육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엄마가 평소에 자기가 알던 엄마와는 달리 좀 쌀쌀맞고 좀 화가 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자기를 조금 밀어낸다라는 느낌이 들게 되면 아이들은 확 불안해져요. 그러니까 유기에 대한 불안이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기가 버려지지 않으려면 매달려야 하는 거거든요. 저 의존 대상이 나를 잊지 않도록 나를 계속 돌봐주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확인받고 싶어해요. 어, 나를 여전히 사랑하는지. 그래서 자꾸 안기려 하고 매달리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러한 유기불안이 많은 유아기에 훈육 중에 이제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훈육 상황에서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아이들은 이제 기질적으로 불안한 성향을 가진 아이들에게서 특히 이제 이런 행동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제 기질적으로 불안한 아이들은 대개 감각 예민성도 상당히 높고 쉽게 겁을 먹고 이제 두려움을 좀 많이 느끼는 타입이어서 이런 어떤 갈등 상황이나 부정적인 감정이 오고 가는 훈육 상황에서는 이제 불안이 이제 확 치솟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훈육이고 뭐고 나는 나의 불안을 낮춰야 돼. 그게 이제 아이에게는 우선 과제가 되게 되면서 이제 불안을 이제 낮출 때 우리가 찾는 대상이 애착 대상이잖아요. 그래서 애착 대상인 부모에게 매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그 훈육 상황에서 엄마한테 매달리는 그런 아이들 중에는 그 회피 애착 유형, 그러니까 엄마와 이제 애착이, 그러니까 엄마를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그런 회피 애착 타입의 아이들은 이런 행동은 거의 하지 않아요. 그냥 혼자 어디 가서 울든가 하는 거지. 어, 그런데 엄마를 그래도 나의 안전기지로 생각하는 아이들이 이제 더 많이 이제 엄마에게 매달리는 거고, 특히 이제 애착 유형 중에서 엄마에 대한 의존도가 가장 높은 애착 타입이 어, 저항양가 애착 타입이거든요. 이 아이들이 특히 이렇게 훈육 상황에서 엄마에게 울면서 이제 매달리는 경우들이 가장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훈육 상황에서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행동은 부모의 권위를 깎아내리려고 한다거나 혹은 이런 훈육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려는 그런 어떤 꼼수라고 보는 거는 큰 무리가 있어요. 대개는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더 정확하다 할 수 있겠네요.
불안은 제어하기 굉장히 어려운 감정 중에 하나예요. 특히 발달 능력이 미숙한 아이들은 스스로 이런 불안을 제어하는 데는 정말 큰 어려움이 있죠. 음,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불안 긴장감이 올라오면 어른들도 사실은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스스로 어떤 주의를 전환해 본다거나 뭐 심호흡을 사용한다거나 해서 불안을 다스려는 노력을 할 수 있지만, 어린아이들은 이제 그런 능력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른들이 이제 아이의 불안을 낮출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줘야 하고, 만일 이런 불안이 어, 적절히 어떤 제어되지 않게 된다면, 그러니까 불안한 상태가 오래 지속된다면 그거는 아이의 어떤 신체적, 정서적 어, 건강, 정신 건강에 상당히 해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불안해서, 불안이 올라와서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아이를 이제 밀치는 거는 옳지 않아요. 아이는 지금 훈육이고 뭐고 나는 이 불안한 부분부터 다스려야 하는데 부모가 계속 자기를 밀치게 되면 아이의 불안은 점점점 고조될 수밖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훈육 상황에서 안아달라고 매달리는 아이를 계속 거절하게 되면 어떤 일들이 생겨요? 아이가 완전 난리가 나는, 뒤집어지는 일이 생기잖아요. 거의 막 까무러치다시피 울며 불며. 그래서 결국 부모님은 훈육을 제대로 끝내지도 못하세요. 이런 상황까지 가지 말라는 거죠. 지금 음, 이 상황에서는 뭐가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는가? 어, 아이의 불안을 낮추는 게 조금 우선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우리가 훈육은 뭐예요? 아이를 무섭게 하거나 기죽이거나 그냥 너, 너가 무슨 잘못을 했어! 그거를 막 일깨워 줘, 줘서 자존감을 낮추려는 게 훈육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훈육은 아이에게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과정이에요. 야단치는 게 아니라. 음, 그런데 우리가 불안이 가득하면 머릿속에 불안한 감이 이, 이제 불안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게 되면은 상대가 하는 말도 제대로 듣지 못해요. 그래서 아이에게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그런 훈육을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먼저 머릿속이 조금 더 깨끗해야 된다라는 거죠. 상대의 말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야 하고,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 이거는 이런 점이 잘못되었어. 그러니까 하지 마. 뭐 이런 거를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막 울고 불고 매달리고 이럴 때는 아이 머릿속이 엄마가 나를 안아줄까 안 안아줄까 이것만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뭐 완전 엉켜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먼저 정리하고 가자, 이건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음, 아이가 이렇게 막 안아줘 안아줘 이렇게 하면은 잠시 훈육 멈추시는 거 아무 문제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 훈육할 때는 꼭 해병대 조교가 빨간 모자 쓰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엄, 엄하게. 그러니까 아이한테 어떤 훈육할 때 주려는 메시지가 나 화났어 너, 어, 나 진짜 화났어 너, 어, 나, 나 이러면 난 너, 너 미워, 어? 너 너무 화났으니까 너 눈치껏 행동해. 이런 메시지를 마치 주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음, 그럴 필요 없어요. 어. 우리는 아이에게 옳고 그름을 분명히 알려주고 때로는 단호하고 진지하게 말해야 하지만 무섭게 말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저는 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가 안아달라고 계속 안아줘 안아줘 엄마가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때 잠시 멈추고 팔을 벌려서 자 이리 와, 엄마가 안아줄게. 지금 좀 많이 흥분한 것 같아. 조금 더 진정시키는 시간이 필요하겠네 라고 하고 아이 이렇게 안아주세요. 이게 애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하고 따뜻하게 이렇게 이렇게 토닥토닥 안아주세요. 뭐 안아주면서 막 이리저리 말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일단은 아이가 진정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우선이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의 감정이 조금 가라앉게 되면 아이는 상대에게 그리고 상대가 하는 말에 좀 더 더 주의 집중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정신 상태가 될 거고요. 그때 아까 중단되었던 훈육을 마저 하시면 됩니다. 아이가 이제 진정이 되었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렇게 안고 있던 아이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어깨나 양팔을 잡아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놓으세요. 어, 그리고 눈을 먼저 마주쳐야죠. 눈빛은 어떻게? 따뜻하게, 따뜻하게 눈을 마주치고, 그리고 아이에게 음, 훈육 상황, 음, 왜 훈육을 해야만 했는지, 어떤 것들이 문제였는지, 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친절하게 하지만 또렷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먼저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아이의 감정부터 먼저 헤아려 주시면 더욱더 좋죠. 아유, 이제 울음이 그쳤구나. 이젠 좀 마음이 안정된 것 같이 보여. 그래서 엄마도 기쁘네. 뭐 요런 식으로. 어. 아유, 아까는 조금 많이 놀랐는지 울었는데, 아유, 지금 울음을 그쳤구나. 아유, 아까보다는 훨씬 많이 진정이 됐구나. 너가 너의 감정을 잘 다스린 것 같아서 아유, 정말 기특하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 먼저 따뜻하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이제 훈육 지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이가 어, 뭐 이렇게 좀 승질났다고 이제 컵을 이렇게 확 바닥에 던져서 그것 때문에 훈육을 받았다라고 한번 가상해 보아요. 음, 이제 진정이 되어서 엄마 말을 들을 준비가 된 것 같아. 어, 아까 너가 바닥에 컵을 던졌지. 근데 그런 행동은 하면 안 돼. 그러면 컵이 깨져서 못 쓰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음, 그 깨진 그 컵 조각들을 우리가 밟게 되면 크게 다칠 수도 있어. 그건 정말 기분 나쁘고 위험한 일이야. 그러니까 다음에는 컵을 던지지 마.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더 나아가서 어, 그 아이가 컵을 그 바닥에 이렇게 내던지게 된 어떤 그런 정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화가 나서 그랬을 수도 있고, 뭐, 음, 음, 아니면 그런 이제 상황에 맞는 어떤 대안이나 대처법이 있으면 그것도 함께 알려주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훈육을 할 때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내 말을 잘 들었는지 확인을 하려고 같은 얘기를 막 아주 그냥 여러 번 반복하는 경우가 있어요. 좋은 얘기도 여러 번 들으면 짜증나는데 같은 얘기 여러 번 들으면 진짜 싫겠죠. 음, 아이가 내 말을 들었는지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눈을 맞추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가 내 눈을 잘 쳐다보고 있다면 내 말을 잘 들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 이렇게 마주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눈 마주치면서 얘기하고, 만일 아이가 자꾸 안 보려고 한다면은 그럴 때는 부드럽게 상기시켜 주세요. 뭐 이렇게 톡톡 어깨를 친다거나 아니면 얼굴을 살짝 돌려서 이렇게 해주거나, 음, 엄마가 지금 이야기하니까 엄마 봐야지, 이런 정도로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의 요점은 뭐냐면은, 어, 아이가 훈육 상황에서 울면서 매달리고 안아달라고 한다면은 훈육 일시 멈춤 할 수, 할 수 있다, 해도 된다, 괜찮다. 하지만 어느 정도 아이가 진정되면, 음, 다시 아이에게 알려줘야 될 것 분명히 알려주는 훈육지도 마무리하셔라. 이게 오늘의 요점이에요. 그런데 만일 아이가, 음, 이렇게 울고 매달리고 그래서 막 몇 번 거절하다가 이제 더 이제 난리를 치니까 이제 막 이렇게 안아주고 막 이, 이걸로 맨날 끝나시고 그냥, 그리고 이제 아이가 진정이 되면 이제 어떤 부모님들은 아, 이제 겨우 진정됐는데 또 아까 또 그 얘기 꺼내면은 또, 또 뒤집어지면은 아, 나 또 너무 피곤해. 아유, 그래. 안 하겠지. 그러면서 그냥, 그냥 흐지부지 그냥 훈육이 끝나버리게 되면은 그때 좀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처음에 아이는 이런 불안을 다스리기 위해서, 좀 위안받기 위해서, 음, 그 부모에게 매달렸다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울면서 안아달라고 매달리게 되면 어, 내가 훈육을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되는구나, 좀 불편한 상황을 피할 수 있게 되는구나, 요거를 느끼게 되면 이게 바로 이제 학습 효과로 이어지게 돼서 그때는 일부러 진짜, 아, 엄마가 좀이라도 장난치려고 그러면 아, 안아줘, 안아줘, 무서워, 안아줘 이러면서 이렇게 달려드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훈육 상황에서 아이가 불안을 많이 느낄 때는 먼저 이런 불안을 완화시켜주는 작업이 우선되어야 하지만, 그 이후에는 훈육을 마무리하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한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음, 아이들이 좀 더 적절히 행동하기 위해서는 자라나는 시간, 성숙의 시간도 꼭 필요하다라는 거, 그 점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도 잘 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